신뢰관계를 붕괴시킨 게 정부입니까? 의사가 환자를 잔인하게 버렸잖아. 외국의 전쟁터에서 환자가 살려주세요 해도 의무가 없는 의사도 살릴 판에 아무 문제 없이 잘 따르는 자국민 환자를 버린 게 자기들이에요. 신뢰를 자기들이 저버렸어. 라포관계 형성을 자기들 스스로 무너뜨려 놓고 정부 탓을 하네. 자기가 가해를 해놓고 자기는 피해자라고 주장해. 피해자의 아픔을 하나도 안 느껴줄 때 우리가 그걸 사이코패스라고 해. 어떻게 정신의학과 의사라는 분이 주체와 객체 구별이 안 됩니까? 나는 피해자가 아니야. 나는 가해자지. 환자한테. 지금 의사와 환자의 문제 때문에 국민이 화내고 있는 거 안 보입니까? 환자가 선생님이 가면 저는 어떡합니까? 의사들한테 실망해요. 이럴 때 아우 죄송합니다. 이게 정상적인 반응이지. 나는 당신을 신뢰하지만 내가 당신을 버리는 건 정부가 하는 짓이에요. 어쩔 수 없었어요. 이게 앞뒤가 맞는다고 봅니까? 이런 의식으로 어떻게 환자를 진료합니까? 이 따위로 진료하니까 우리나라 정신병 환자들이 제대로 치료 안 돼서 나날이 정신병이 늘어가는 거 아닙니까? 공부를 다시 하셔야 되겠어요.